2023년 7월 아주 더운 날 낮 시간에 남경의 라오먼동 거리를 방문했습니다. 라오먼동은 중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중국의 도시에 웬만하면 하나씩 있는 계획된 옛거리, 옛거리를 재현해 놓은 곳으로 우리나라로 치면 한옥마을 같은 곳, 인사동 같은 곳, 그런 장소입니다. 중국의 이런 곳은 매우 큰데 여기는 막 규모가 크거나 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아담합니다. 베이징의 전문거리, 치엔문거리, 항주의 하방가, 허팡지에 같은 곳인데 규모는 영 작습니다. 많이 상업화되었는데 그래도 골목골목 다니는 재미가 있어요. 먹고 마시고 물건 사고 사진 찍으며 즐기고 시간을 보내는 곳입니다. 가족끼리, 연인끼리, 친구끼리 그렇게 옵니다. 한국의 인사동 거리도 그렇죠. 중국 근대시기 드라마를 보며 건축 양식, 거리 모습 등 꽤 자주 보이는 풍경도 있고 완전 목조 형식의 옛 건물뿐만 아니라 벽돌 형태의 서양식 건물들도 같이 보이고 꽤나 분위기 오묘하고 재미있는 곳입니다. 남쪽 지방 특유의 식물, 나무들이 눈길을 끌고요. 골목골목마다 커피숍, 빵집 등이 즐비하고 부채, 수공예 등을 파는 가게들이 늘어서 있습니다. 밤거리는 조명을 더해서 매우 예쁠 것 같은데 아쉽게 못 걸어봤네요. 이 중에서 관광객에게 유명한 곳이 스타벅스 카페 커피숍입니다. 중화문에서 뻗어나온 성벽을 바로 마주한 곳에 옛스러운 건물에 입점해 있어요. 스타벅스 커피죠. 중국 전통의 성벽 앞에 스타벅스. 사실 예쁘기도 합니다. 한국 사람들 여행 다니면 커피 한잔 해야죠. 더운 날은 특히 아아죠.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 옆에는 바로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도 있습니다. 여기는 남경의 인사동 거리입니다. 자, 여기가 라오먼동입니다. 옛날 옛거리를 재현해 놓은 거죠. 한국으로 치면 인사동이나 한옥마을 같은 데입니다. 먹고 마시고 그리고 쇼핑하고 쉬고 사진 찍고 하는 그런 거리입니다. 오른쪽에는 이제 성벽. 자, 여기는 사진 찍는 포인트. 사랑해요도 보이네요, 글씨가. 자, 유명한 식당 남경의 난징 따파이땅 대패당. 자, 줄 섰습니다. 큰일 났네. 아, 이거 어떡해.
난징은 나랑 안 맞네.
여기도 줄 서고요. 일요일에다가 여기 이제 관광지다 보니까, 자, 여기 그 유명한 그 스타벅스 커피숍. 자, 여기 남경 만둣국이네요. 참 예쁘게도 만들었네.
맛도 좋아요.
중국의 아이스 아메리카노 라떼.